어, 저는 오늘 나는 언제부터 미루는 사람이 되었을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 시리즈 설교라 그랬죠? 삼 주에 걸쳤던 이야기인데 기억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을까? 어른이 되었지만 아직 묻지 못한 질문들, 이런 어떤 타이틀을 가지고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우리의 현실을 좀 되돌아보는 연말을 맞아서 세 편의 시리즈 설교를 했습니다. 첫 번째 일 주차 때 했던 설교 기억나세요? 나는 언제부터 바쁘기만 한 사람이 되었을까? 기억나세요? 그래서 어, 마가복음에 있는 그 말씀에 예수님이 그 분주하고 바쁜 사람들이 열광하는 가운데서도 그곳을 떠나서 잠시 기도하면서, 심지어는 그때 지금 딱 달려야 될 이 타이밍에 예수님이 그 자리를 떠나서 다른 마을로 옮겨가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그러니까 바쁘고 분주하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라고 하는 우리의 부르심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 부르심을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게 일 주차 때 이야기했고요. 지난주 이 주차 때는요, 나는 언제부터 혼자 버티는 사람이 되었는가라는 제목이었어. 역시 마가복음 이 장이었는데 기억나시죠? 이거 두 번이나 설교했기 때문에 중풍병자의 그 믿음, 그들의 믿음, 이 중풍병자를 지붕을 뚫고 내리기까지 그를 홀로 두지 않고 이 중풍병자 곁에 있었던 공동체적인 믿음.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가 혼자 버티는 신앙, 이게 건강한 신앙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홀로 고립되어져 있는 신앙이 좋은 신앙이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그때 누가 필요하다? 그 고립된 신앙을 함께 예수께로 이끌어갈 그들이라고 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에게 필요하고, 우리가 그에게 그들이 되어주고 우리에게도 그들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런 공동체적인 믿음에 대해서 혼자 버티는 신앙은 고립된다, 함께 이겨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삼 주차 때 우리는 나는 언제부터 미루는 사람이 되었을까라는 이야기로 오늘 저는 여러분들을 조금 찔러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좀 찌를 테니까 같이 함께 우리 찔림을 좀 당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사 장인데요. 여러분들 느헤미야 사 장은 어, 여러분들 느헤미야라는 성경 아시죠? 성벽을 재건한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에 무너져 있는 성벽들을 재건한 이야기인데 어, 연도가 어떻게 되냐면 비씨 사백사십오 년경에 성벽이 재건되어져요. 여러분들 느헤미야가 재건했던 성벽이 거의 기적이라고 잠깐 표현하기도 하는데 며칠 만에 재건되는 줄 아세요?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옛날에 오십이 일 만에 재건이 됐어요. 그래서 오십이 일 동안 기도회를 열기도 하고, 특히 이제 우리가 교회를 공간을 이전하잖아요. 보통 교회 건축하거나 공간 이전할 때 느헤미야 본문 설교 꼭 하거든. 그래서 성전 건축하면서 막, 근데 이제 어, 그래서 목사님이 하나보다 여러분들 좀 그것과 다른 맥락으로 오늘은 나옵니다. 근데 이제 성벽을 재건하는데 어, 약 사백사십오 년경에 성벽이 재건되어졌는데 오십이 일 만에 재건 완공했어요. 근데 이제 길이가 사 킬로미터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 성벽을 어, 느헤미야와 함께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이걸 쌓은 거죠. 높이는 한 십이 미터 정도가 되고요. 이따가 본문에 보면 반 정도 쌓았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십이 미터의 반 한 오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만 쌓은 거예요. 그래도 어쨌든 십이 미터 정도 높이를 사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성벽을 쌓았는데 며칠 만에? 오십이 일 만에 쌓았다는 겁니다. 이제 느헤미야에 나타나는 성벽 재건의 이야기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느헤미야 사 장에는요, 느헤미야와 함께 예루살렘 사람들이 성벽을 막 재건해 나가는 과정에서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방해꾼들이. 대표적으로 크게 두 가지로 좀 분류해 볼 수 있는데, 같은 사람들이지만 이 방해가 외부에서부터 들어오는 공격이 하나 있고 내부 안에서부터 일어나는 공격이 있어요. 하나씩 좀 살펴보고 싶은데, 첫 번째 뭐냐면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읽어도 잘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서 한 번 더 볼게요. 내용을 한번 보세요. 느헤미야 사 장 일 절 삼 절. 어떤 방해가 있었냐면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성벽을 다시 쌓아 올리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산발랏은 몹시 분개하며 화를 내었다. 그는 유다 사람을 비웃으며 자기 동료들과 사마리아 군인들이 듣는 데에서 힘도 없는 유다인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냐? 이 성벽을 다시 쌓는다고 여기에서 제사를 지내겠다는 거냐? 하루 만에 일을 끝낸다는 거냐? 불타버린 돌을 흙무더기 속에서 다시 꺼내서 쓸 수 있다는 거냐 하고 빈정거렸다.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어, 이 산발랏과 그리고 사마리아인이라고 하는 자기 동료들이 이 유다 사람들을 지금 비아냥거리고 빈정거리고 조롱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삼 절. 자, 그 산발랏 곁에 암몬 사람 도비야라고 하는 신하가 있었는데 그가 뭐라 그러냐면 같이 읽어볼게요. 삼 절 시작. 그의 곁에 서 있는 암몬 사람 도비야도 한마디 거들었다. 다시 쌓으면 뭘 합니까? 돌로 성벽을 쌓는다지만 여우 한 마리만 기어 올라가도 무너지고 말 겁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조롱하죠. 성벽이 제거되어지는 가운데. 근데 이제 그 이 외부의 조롱이었고 빈정거림이었습니다. 이거를 사 절을 보면요, 실제로 이 이야기를 듣고 느헤미야가 이렇게 기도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업신여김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느낄 정도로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해 나가면서 느헤미야가 리더십을 가지고 사람들과 함께 와 하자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세우고 우리 집을 지킬 수 있는 이 성벽을 재건하는, 우리 공동체를 지킬 수 있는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조롱하고 빈정거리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 이야기들을 들은 느헤미야도 업신여김을 받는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외부의 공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느헤미야는 어떤 반응을 했냐면요, 중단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이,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이 사람들을 재배치하기도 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경계를 쓰면서 이 성벽을 건축하는 일을 계속해 나가요. 오늘 본문에 보면 칠 절, 팔 절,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아, 육 절부터 읽을게요. 미안해요. 육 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성 쌓는 일을 계속하였다. 백성이 마음을 모아서 열심히 일하였으므로 성벽 두르기는 맞출 수 있었으나 높이는 반밖에 쌓지 못했다. 아까 말했죠. 십이 미터 정도의 반이면 한 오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쌓아놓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오 미터, 사 미터면 그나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처음부터 십이 미터를 쭉 펼친 게 아니라 반 쌓으면서 둘레를 쳐놓고, 왜냐면 사, 오 미터만 정도만 쳐놔도 일단 어느 정도 방어는 되니까 아마 전략을 그렇게 짠 것 같아요. 그래서 반밖에 쌓지 못하였다. 근데 그때 이 소식을 들은 이, 이 조롱꾼들의 또 이야기가 이래요. 칠 절입니다. 칠, 팔, 구 절 읽을게요. 시작. 그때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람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벽이 자, 재건이 잘 되어가고 있으며 군데군데 무너진 벽을 다시 잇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듣고서 몹시 화를 내면서 한꺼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성을 치기로 함께 모여하였다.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려는 거였다. 아, 이거 외부의 공격이에요. 그들의 삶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이 뜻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심지어는 성벽 재건의 뜻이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이었는데도 그 하나님의 뜻까지도 무너뜨리고자 하는 외부의 공격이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어떤 조치를 취하냐면요, 구 절이 이래요. 함께 읽을게요. 시작. 그래서 우리는 한편으로는 우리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경비병을 세워 밤낮으로 지키게 하였다. 포기하지 않은 거죠. 리더십이 가진 마음이었어요. 뭐냐면 외부의 공격이 들어온다고 우리가 성벽 재건하는 일을 멈추면 안 됩니다. 한쪽에서 뭐 했다고요? 기도했고요. 한쪽에서 뭐 했어요? 경비병을 세워서 적이 쳐들어온다는 것을 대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지점을 하나 잡아보세요. 자, 근데 이제 시간이 좀 더 지나면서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외부의 공격도 있었는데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두려움들이었던 것 같아요. 십 절, 십이 절. 십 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런데 유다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노래가 퍼지고 있었다. 아, 이거 주목해 보세요. 자, 지금 외부에서 공격이 들어왔고 느헤미야는 한쪽에선 기도하고 한쪽에서는 경계를 세면서 이겨내자라고 하면서 구체적인 조치까지 취했어요.
외부의 조롱을 기도로 하나님께 이겨내면서, 업신여김을 기도로 이겨내면서 우리 정신 차리고 그래서 경계도 서고 조치를 취했어요. 근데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어디에 있었냐면 내부에 있었던 거예요. 뭐라 그러냐면 십 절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데 유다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노래가 퍼지고 있었다. 흙더미는 아직도 산더미 같은데 짊어지고 나르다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 힘으로는 이 성벽 다 쌓지 못하리라고 하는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야, 이게 이제 내부적으로 나오는 이 노래인데, 여러분들 외부의 조롱보다 내부의 두려움이 더 치명적인 거 아시죠? 딱 봐도 그래 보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보면은 어... 뭐라고 표현하는 줄 아세요? 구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흙더미는 아직도 산더미 같은데 여기 짊어지고 나르다 뭐 했다고요? 힘이 다 빠졌으니. 그러니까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열심히 이들이 했어요. 근데 그러는 사이에 짊어지고 나르다 힘이 다 빠졌대요. 요거 좀 현대어로 표현해 볼까요? 아, 우리 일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 지쳐있어. 육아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난 지금 죽어. 이 나이는 이, 이 노동 가운데 집중해서 우리 가정을 세우고 일하느라 내가 사명을 이게 버텨낼 만한 어떤 그런 이 미션을 세워갈 만한 어떤 힘이 나에게는 없어. 기력이 다 빠졌대요. 개역개정에서는 기력, 기력이 다 빠졌다고 얘기해요. 심지어는 뭐라고도 해석하냐면요, 이 앞에 보면은 그 앞에 짊어지고 나르다 힘이 다 빠졌으니 그 앞에 흙더미는 아직도 산더미 같은데, 저 표현은 뭐 같아요 여러분들? 현실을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자신의 현실들에 대한 비관이에요. 흙더미는 아직도 산더미 같은데. <laughs> 제가 좀 미안한가? 너무 좀 기억이 안 나? 현실적으로 해볼까요? 미안해. 가끔 이렇게 집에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내가 한 번씩 피곤한지 빨래 건조기에서 빨래를 이만큼을 놔. <laughs> 그게 여기 딱 넣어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나도 집에 들어올 때 보통 학기 중에는 제가 열두 시 반에 집에 들어올 때도 많아요. 천안에서 일정 보고 들어오면 집에 오면 막 한 시, 두 시가 돼. 근데 그날 나도 너무 힘든데 자랑해야지. 내가 한번 빨래 다 개준 적 있지? <laughs> 한 번, 한 번, 한 번. 자. <laughs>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이 아니라 종종 개요. 나 시소 데리고 이렇게 빨래 개긴 하는데 종종 개는데. 근데 이제 약간 이 구절을 여기서 어떻게 하다냐면, 흙더미는 아직도 산더미 같은데, 아니 빨래 아직도 이렇게 산더미 같고 설거지 아직도 산더미 같은데 내가 언제 신앙을 지키고 언제 하나님 앞에서 이 사명을 감당해내냐라고 읽혀지더라고. 너무 와닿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게 삼, 사십 대 진짜 맞춤 설교인 것 같아. 묵상을 하다 보니까.
너무 와닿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사, 사 장 십일 절 읽어볼까요? 이런 분위기가, 이런 기조가, 노래가 불려지니까 여러분들 노래는 전쟁에서 사기와도 같아요. 이런 부정적인 노래가 불려지면 공동체 내부적으로 분위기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가 휩쓸려요. 십일 절 읽어봅시다. 시작. 한편 우리의 원수들은 쥐도 새도 모르게 쳐들어와서 우리를 죽여서 일을 못하게 하려고 계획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들려지는 그 이야기들 속에서 이들이 언제든지 우리를 죽일 수 있을지도 모른다 라는 두려움 가운데 이들이 사로잡히겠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외부의 조롱보다 내부의 두려움이 더 치명적인 거예요. 사명을 무너뜨리는 것은 비난이 아니라 내가 혼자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있다. 지나치게 내가 지금 이 지점에서 아 도저히 난 지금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삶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다시 사람들을 재배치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읽어볼까요? 십삼, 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느헤미야가 이 이야기를 듣자 또 재배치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래서 나는 백성 가운데서 얼마를 가문별로 칼과 창과 활로 무장시켜서 성벽 뒤 낮은 빈터에 배치하였다. 그리고 십사 절, 어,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함께 읽을게요. 시작. 형제자매와 자식과 아내와 가정을 지켜야 하니. 여러분들 이 구절은 좀 잘 보세요. 이게 되게 <laughs> 되게 와닿지? 이게 뭐냐면 아, 막 난 지금 이 특히 이게 뭐 때문이냐면 주님을 기억하고 뭐 여러분들 뭐가 크게 보여요? 이 구절에서 요거야. 형제 자매와 자식과 아내와 가정을 지켜야 하니. 이게 제일 크게 들릴 거야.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가 크게 읽어내야 될 구절은 뭐냐면 그 앞에 위대하고 두려, 두려운 주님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요. 한편으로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제목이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나는 언제부터 미루는 사람이 되었을까? 뭘 미룬다는 거예요? 사명의 회복, 신앙의 회복, 아까 말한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했던 부르심이라는 것을 어쩌면 우리는 지나치게 바쁜 우리의 삶, 특히 삼십 대, 사십 대 저도 너무 공감하는 자녀를 키우면서 나름대로 이 가정의 안정을 추구해가면서 치열하게 살아내는 여러분들의 삶. 그러니까 뭘 미루고 있는 걸까요? 이 지점이에요. 제가 들려왔던 소문에 의하면 이십 대 때 여러분들 다 날아다니셨다면서 한 리더들 하셨고 한 교회에서 힘있게 리더십으로 사역하셨고 다들 그러셨던 분이라면서요. 근데 이제 어느 시점에 애가 생기고 아기를 키우고 빨래가 산더미처럼 쌓이고 그 다음에 일거리가 또 이야기했죠. 서울에 자가에 대기업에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처럼 치열하게 살아내면서 뭔가 가족을 위해서 내 자식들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가족을 지켜야 되는 그 헌신. 근데 이제 그 일들 앞에서 우리는 어느 시점에 뭐가 있냐면요, 신앙과 이 바쁘고 치열한 삶이 이렇게 분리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일어나는 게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일어서야지라고 하는 그 때와 타이밍을 뒤로 미루는 경향이 있어요. 저에게는 뭐였냐면, 제가 목회하면서 일단, 일단 저에게 최근에 이제 이, 이 고민을 저는 엄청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숲을 짜거나 이천이십육 년도에 그림을 그리면서 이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뭐냐면 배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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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려하다 보니까 어우, 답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말한 배려는 산더미처럼 쌓인 우리의 그 흙더미들, 그러니까 빨래들, 뭐 그 다음에 뭐 설거지들, 그 다음에 알아요, 일상에서 바쁜 여러분들의 그 직업들, 그리고 자리를 잡아야 한다고 하는 또 경제적인 안정을 추구해야 되는 그 치열함 속에 살아내는 여러분들의 삶을 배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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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려하다 보니까 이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언제 하나님 믿지? 그럼 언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우리는 훈련받지? 그럼 언제 하나님 안에서 내 뜻을 세워가면서 나에게 주신 부르심과 사명을 세워가지? 그래서 저는 초반에는 여러분들 만났을 때 무슨 생각하는 줄 아세요? 오 년이면 되겠지. 애기 키우고 하면. 미안해요. 개뿔. 오 년 무슨 오 년 딱 하는데 미안해. 이거 축복이야 이거는. 그래서 다 이거 해설 다시 합니다. 셋째가 태어난 거야. 그러니까 어휴, 그러면은 엊그저께도 큰별이하고 이야기하는데 거기도 셋째인데 그, 여러분들 우리 큰별이 애기가 이제 일월 오일날 나옵니다. 근데 이제 어이구야, 그러면 셋째인데 그러면 큰별이는 훈태 진짜 잘해야 돼. 훈태 안 왔나? 이제 애기 또 키우면 십 년이야 진짜. 셋째까지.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 십 년 동안 우리의 신앙은 정체돼야 됩니까? 기다려야 되는 때냐 이거예요. 우리 아이가 클 때까지, 우리의 삶의 안정을 이루기까지 기다려야 될 때냐 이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느헤미야는 외부적인 공격도 있었고 내부적인 공격, 특히 내부적인 공격은 굉장히 심했어요. 근데 그때마다 재배치하면서 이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과 비전을 그 시기에 그때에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힘있게 살도록 격려하고 있더라고요. 특별히 인상적인 구절이 있어요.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싶은 구절인데 몇 절이냐면요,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 장 십육 절부터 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부터 내가 데리고 있는 젊은이 가운데서 반은 일을 하고 나머지 반은 창과 방패와 활과 갑옷으로 무장하였다. 관리들은 성벽을 쌓고 있는 유다 백성 뒤에 진을 쳤다. 보이세요? 십칠 절 읽어볼까요? 뭐라는지 아세요? 짐을 나르는 이들은 한 손으로는 짐을 나르고 다른 한 손으로는 무기를 잡았다. 십팔 절. 성벽을 쌓는 이들은 저마다 허리에 칼을 차고 일을 하였다. 나팔수는 나의 곁에 있게 하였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성벽을 재건하는 저 상황에서 외부적인 공격이 있었고 내부의 불안도 있었는데 이들이 뭐 하고 있는 줄 아세요? 한 손에는 쉽게 말하면 무기를 들고 한 손으로는 성벽을 쌓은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쪽에서는 치열하게 일을 하면서 한쪽에서는 그 쌓여져 있는 빨래를 개가면서 설거지를 해가면서 직장에서 안정을 추구하는 치열한 삶을 살아내면서 동시에 또 다른 한쪽에서는 성벽 쌓기를 멈추지 않았다고요. 여러분들, 십 년, 오 년 뒤면 그때 우리가 사명을 세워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기억한다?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아이를 키우고 있는, 지금 아이를 품고 있는, 미안해, 오늘 온라인으로 우리 중호다정이 이제 헤이 태어나서 막 듣고 있을 텐데, 이제 너무 예쁜 이 딸을 바라보고 있는 이 엄마에게도 지금 일하시고 있는, 이걸 미뤄야 될 일이 아니라 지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의 그 부르심과 사명을 저마다의 삶에서 세워가야 되지 않을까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미뤄야 될 일이 아닌 것 같아요. 한국교회 삼, 사십 대 압니다. 삼, 사십 대 여러분들이 가진 신앙에 있어서 진짜 고민해야 될 한 부분이에요. 저야말로 어느 지점에 우리 시소가 한 열 살쯤 되면 내가 괜찮아져서 목회를 좀 더 힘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미안해요. 또 웃으면서 들으세요. 개뿔. 그게 아니라 내 아이가 자라가고 있는 이 상황, 치열하게 일하는, 누구보다도 바쁜, 목사님 그러다 죽어요라는 소리를 듣더라도 살아내는 이 치열한 삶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는 한쪽에서는 일하면서 다른 한쪽에서는 성벽 쌓기를 멈추면 안 된다고요. 아무도 아멘 안 하네. 여러분, 멈추면 안 된다고요. 큐티하기, 성경 읽기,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면서 세워져. 제가 이거를 교회 봉사하기로 완전히 끌어오진 않을게요, 여러분들. 왜냐면 저도 여러분들 일 시키기 위한 게 아니에요. 동윤이하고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동윤이가 내년도부터 일이 바빠져서 주일 예배를 참석하기 힘들 수 있는 생, 상황이 좀 생긴대요. 숨 리더를 부탁했는데 목사님 제가 할 수 있는데 그게 좀 걱정입니다. 근데 동윤이하고 저의 교제의 마지막이 뭐였는지 아세요? 내용이 이거였어요. 동윤아 괜찮은데 나는 숨 리더가 물론 필요하죠. 해줘서 너무 고맙죠. 일 순위로 동윤이가 네 하겠습니다라고 대답해 줬어요. 감사하지. 근데 거기에 뭐가 있냐면요, 단순히 리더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이거라도 붙들고 있으면서 네 신앙의 의미를 찾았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이거예요. 봉사를 요구하기 이전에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고, 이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가정에서 부모로 부르시고 엄마로 부르고 아빠로 부르고 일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셨다고 하는 그 부름의 자리에서 성벽 쌓기를 멈추지 않는 일. 하나님이 삼십 대라고 하는 사십 대라고 하는 우리의 젊은 날의 이 시기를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라고 하는 주님의 뜻과 부르심을 포기하지 않는 것. 그래서 한 사람들은 저마다 허리에 칼을 차고 일하는 사람도 있어요. 십칠 절에 보면은 짐을 나르는 이들은 한 손으로는 짐을 나르고 한 손으로 무기를 잡았어요. 그 앞에 십육 절은 어떤 자냐, 반은 일을 하고 반은 창과 방패를 가지고 갑옷으로 무장을 하고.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치열하게 성벽을 쌓는 것. 그럼 요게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 그들이 그렇게 쌓아낸 성벽이 하는 역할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뭐예요? 그게 가정을 지킨다고요. 그게 가족을 지킨다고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을 지킨다고요. 그러니 미루지 맙시다. 내 아이가 좀 더 클 때까지, 그게 아니라 우리가 조금 더 경제적으로 안정을 가질 때까지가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이 부르심을 따라 성벽 쌓기를 멈추지 않는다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명과 부르심의 길을 힘있게 걸어가기를 다짐할 때에 그것이 성벽이 쌓아지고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지켜지는 그런 일들로 이어질 거예요. 아멘. 물론 이제 엄마들 큐티 모임 방학 때라 잠깐 쉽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시작할 텐데 마음 모아주시고 함께 달려가 주시고, 아빠들 원래 아빠들 큐티 모임인데 어느 순간 사라졌죠?
이제 신년 들어가면 여러분들 어느 정도 또 각오하시면 돼요. 이렇게 막 또 막 합시다 합시다 뭐 이런 분위기가 있어야겠죠, 그죠? 다시 마음 잡아서 아, 지금 현석 간사님이 잠깐 십이월 좀 쉬어가면서 정비하고 올리기로 했는데 또 함께 해주시고, 또 새로 편성된 숲 안에서 각자 여러분들 마음 모아서 이천이십육 년도 그렇지 다시 또 시작해보자. 성벽 쌓기를 멈추지 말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부름과 사명의 길을 포기하지 말고 달려가자. 우리 가족을 그렇게 정비해가자 라고 뜻을 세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할까요? 주먹 인사하시면서 힘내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잖아요.